어우, 나왔네요. 오. 어휴, 감사합니다.
아, 오, 어.
저도 말해도 되나요?
어, 예,
저보다 더 못 치는 것 같은데요?
<laughs> 두 분이 같이 치시나요?
맨날 칩니다.
아, 그래요? 누가 이기세요?
제가 가끔 이기는데요.
아, 예. 아, 탄도가 굉장히 낮으세요, 드라이버인데.
굉장히 낮으세요. 네.
다들 낮게.
탄도가.
교정이 힘들 것 같습니다.
교정이 힘들 것 같아요.
저는 좀 난데, 예.
<laughs> 예.
일단은 기본적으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지금 보시면은 좀 탄도가 낮게 가면서 왼쪽으로 이렇게 말리는 그런 훅, 로우 훅성 볼이 나오거든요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일단 거리 손해도 많이 보실 거고. 근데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손목을 좀 많이 쓰셔요. 지금 보시다시피 백스윙 올라갈 때도 그렇고 다운스윙 때도 여기서 이렇게 당기면서 손목으로 좀 덮어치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좀 교정을 하실 건데 일단 어드레스를 한번 서보실까요? 어드레스 쓰셨을 때, 그리고 어드레스 때도 등도 조금만 더 펴줄게요. 이렇게. 그렇죠. 엉덩이도 뒤로 좀 쭉 빼시고요. 그 상태 어깨 힘 빼시고 어깨를 좀 더 내려놓으시고. 그래서 백스윙은 항상 타겟의 반대 방향으로 그대로 밀어준다. 그렇죠? 그리고 다운스윙 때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회원님이 보시면은 그립 있죠?
네. 네.
그립 끝, 그립 끝으로 그냥 공을 친다고 생각을 하세요. 그립 끝으로 공을 이렇게 친다. 음, 그러면 어때요? 잘 넘어가잖아요. 그죠?
네.
힘을 빼야지만 헤드는 넘어오는 거예요. 그렇죠? 근데 이제 너무 또 손목을 쓰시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. 이렇게.
네,
음, 그렇죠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지나간다. 이런 느낌으로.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피니시로 넘어간다고 생각하고. 그래서 무조건 그립 끝으로 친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한번 쳐보세요. 그렇지. Good shot.
와우. 야.
어.
그러면 뭐, 최프로님 따로 뭐, 더할 만한 방향
네. 오.
어, 거리 엄청 나가시네.
전환. 네.
음.
좋아지셨어요.
그만 가르쳐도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
네, 박 프로님이 또 얘기를 잘 해주셔갖고, 네, 많이 좋아지신 것 같고, 이 어깨가 많이 이렇게 또 나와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왼쪽으로 공이 이렇게 있으면 다들 그냥 제일 아마추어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 공 쪽으로 다 이렇게 어드레스가 덤벼 있으세요.
아.
이렇게. 아니, 쏠려 있으세요.
음.
이렇게. 치시고자 하는 마음이 좀 강하셔서 몸이 지금 보면은 한번 어드레스 잡아보세요. 이 상태에서 원래는 지금 발 안쪽에 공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조금 더 원래는 들어오고 체중을 반대로 이렇게 둬야 되는데 공이 뜨는데 이렇게 있다 보니까 더 공이 이런 식으로 예, 덮어, 헤드가 덮여 들어가는 거거든요.
네.
이렇게 어깨를 조금 뒤로, 이 나와 있는 어깨를 조금 이렇게 뒤로 보낸다고 생각하고, 왜 선수들 이렇게 뭐 퍼터할 때나 보면은 이렇게 오른쪽 어깨 이렇게 치는 거 많이 보실 거예요.
네.
그렇죠? 이 오른쪽이 보통 강하다 보니까 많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거든요. 대부분 칠 때.
네.
그러니까 이 어깨를 조금 뒤로 보낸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있으면 뒤로 조금 보내주세요.
넣어주는. 음.
그리고 뭐 팁이라고 하면은 여기 이렇게 보통 수건이나 이런 거, 수건이나 아니면 장갑 같은 거 이렇게 끼고, 장갑 같은 거 끼고 백스윙 하시는 연습하셔도 좋고요. 이렇게 어드레스 때 껴있다고 생각하고 한번.
와우.
아, 어.
야. 어,
어, 두 분의 변화를 보면서 어, 진짜 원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, 레슨 받아보시니까 어떠셨어요?
아, 너무, 너무 좋은 가르침 받은 것 같습니다. 네. 근데 기분 별로 안 좋습니다. 너무.
<laughs> 골프가 뭐 거리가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.
감사합니다. 네, 예, 맞습니다.
뭐 거리에 대해서 조금만 더 뭔가 팁을 주신다면 어떤 게 좋을까요?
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리 늘리기 위해서 연습 스윙을 정말 많이 했어요. 진짜로.
아, 아
아,
네.
공 놔두고 아니면
그게 아니라 이제 드라이버 가지고 그리고 어드레스 셋업을 올바르게 잡은 상태에서 내가 휘두를 수 있는 만큼 가장 빠르게 한번 쫙 휘두르고
네. 아,
음,
그리고 또 한 번 더 휘두르고 그렇게 열 개가 한 세트.
아,
그렇게 해서 하루에 한 오백 개씩 휘둘렀습니다, 저는.
아,
아, 공을 때리는 것보다도
그렇게 하니까 한, 그렇죠. 그러, 그래야지만 또 힘도 빠지고 이 팔의 스피드가 빨라지기 때문에.
음, 아,
공이 있다 보면 본능적으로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 속도를 더 제어하게 되거든요.
예,
힘을 빼야 이게 채 넘김이 더 빨라질 수 있으니까 공 없이,
그렇죠. 네.
예,
공 없이 연습을 하신다면 금방 스피드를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, 예. 예, 예, 감사합니다.
즐거운 라운딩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